아, 이게 뭔가요? 뭔가 감흥도 없고 뭔가 끈끈한 것도 다 없고 그냥 오늘 빨리 그냥 끝내고 싶어하는 마음만 굴뚝 같고 상대는 열 석 점 만루 홈런까지 기록했고 홈런을 와, 전체 네 개를 쳤군요.
네.
와.
김원영 선수가 두 개를 기록하고, 예, 어제 이어서 위즈덤 선수도 홈런을 기록했고요.
예. 그리고 고종욱 선수 홈런했고 야.
네.
십삼 대 영. 와, 이 뼈 아픈데요.
자, 정말 만, 만신창이가 된, 예, 패배거든요.
네, 너덜너덜합니다.
예.
지금 정신이 없어요. 네.
지금 뭐 수비는 삼십 분씩 하고 공격은 오 분을 채 못 넘기는, 예, 그런 이닝도 많고.
못했어요. 네. 오늘 헬리하고 중계한다고 고생하셨어요. 여러분 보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 저 뒤에 있는 친구들이 집에 가서 괜찮을까요? 예. <laughs> 목소리가 괜찮을지 걱정입니다.
예.
그만큼 절규에 가까울 정도로 아이들이 응원을 보냈는데 정말 안 된 날은 안 되나 봅니다.
예.
네.
그만큼 선발 투수, 특히 이제 믿고 있는 이제 에이스 선수가 무너지면은 팀 분위기 전체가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.
네.
예.
예. 이건 그냥 일 패가 아닌 것 같다고. 팀 분위기 다 망친 경기죠. 선발이. 뭐 틀린 말씀 아니고요. 중계 끝나고 한 곡 더 뛰고 집에 보내주이소. <laughs> 에너지 충분히 소진한 것 같아요. 예.
예.
예, 보통 이제 뛰기만 하면은 소진이 안 될 텐데 하도 막 <laughs> 소리를 내질러가지고 이러면 우리가 점수라도 내지 않을까. 절규에 가까운, 예, 비명에 가까운 소리를 막 지르다 보니까 아, 그래 참 오늘 박세웅이기 때문에 더 마음이 허합니다.
네, 제가 중 그러니까요.
이거 앞으로 어떻게 하죠?
앞으로 이제 박세웅 선수가 전반기 지금 끝났거든요. 네, 끝나고 후반기 등판이 한 열 번 정도 이제 남은 건데, 아, 그 열 번의 등판에서 계속 이런 경기가 나온다면은, 아, 롯데 이제 전망이 어두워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제가 이제 시즌을 시작하기 전부터 박세웅 선수가 정말 이제 선발에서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, 예, 계속 이렇게 안정적이게 피칭을 못 한다면은, 아, 정말 롯데에서는 큰 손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우려가 되는, 걱정이 많이 되는 오늘 경기였던 것 같아요.
네. 네네. 예. 아, 예. 정말 걱정을 하면 끝도 없다고 하지만, 예, 끝이 안 나는 걱정이 너무나 많이 남겨진, 그러니까 지금보다 앞으로 더 걱정인 오늘인데, 예, 내일은 이 연패를 좀 끊어내기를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.
네.
사실 이 흐름상으로는 진짜 안 좋아가지고 내일도 이 힘이 날까 싶을 정도인데 제발 선발 싸움에서 좀 찍어 누르고 어, 그리고 타자들도 좀 수월하게 점수 좀 내고 연결 좀 잘 됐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, 진짜.
네. 네, 지금 내일은 이제 대, 외국인 선수 데뷔 선수가 나오고 상대 선발은 대체 선발이거든요.
대, 대체 선발 김건국 정도라고 하니까 반드시 좀 이겼으면 합니다.
네. 내일 경기가 이제 초반에 뭐라 해야 되죠? 주도권을 못 가져간다면은 경기가 정말 힘들어지고 이제 시즌 전체적으로 봐도 정말 힘, 분위기가 다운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내일 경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
자, 내일 꼭 승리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경기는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